도윤이 팔이 안다요? 도윤아, 앞으로 조금만 가봐. 어이? 앞으로 가는 건 힘들지. 뒤로밖에 못 가지 아직. 아, 싫어. 응, 엄마가 도윤이 장난감 안 갖다 주고. <laughs> 도윤아, 앞으로 장난감 갖고 놀자. 앞으로 가자. 에이치. 에이씨, 힘들어? 응? 엉덩이 옳지. 힘들어도 힘내보자, 도윤아. 힘들어요? 도윤아. 웃자. 화이팅! 황도윤. 오잉? 어? 잼잼잼 할까? 잼잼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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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? 잼잼 할 줄 알아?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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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잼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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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잼. 응? <laughs> 에이. 아이고, 멈췄어. 그러고? 어, 엄마 같이 놀자 하는 거야? 알았어, 같이 놀자 엄마랑. <laughs> 그 밑에 있는 거 잡으려고? 도윤아. 아. 아. 응. 너, 너 핸드폰 보는구나. 알았어. 엄마랑 놀자.